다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육 장, 사백이십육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백이십육 장입니다. 이제 이니 완전케 하시옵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마음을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앞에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님 피 믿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보시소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민수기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민수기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일 절에서 이 절에 있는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아멘. 할렐루야. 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진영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서 모든 나병 환자를 진 밖으로 내보내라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병 환자는 의식법상 부정한 자로 규정되어 있었으므로 부정한 자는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특별히 나병의 증상은 그 전염성과 파괴성이 있어서 죄와 증상이 매우 흡사합니다. 피부병의 일종인 이 나병의 증상은 보통 피부에 나타난 작은 반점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처음에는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하지만 그 반점은 점점 커지면서 반점이 생긴 자리는 감각이 무뎌지게 되고 마침내는 결국 그 부위부터 시작해서 온몸이 썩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죄의 증상은 어떻습니까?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라는 속담처럼 아무리 흉악한 죄인도 처음에는 대부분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죄인이 그 처음 죄를 지었을 때에 양심에 찔리기도 하지만 그것이 미미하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그러다가 반복해서 죄를 지으면서 서서히 양심이 마비되고 죄책감도 사라지며 마침내는 결국 영혼이 썩어서 돌이킬 수 없는 큰 죄를 짓고 스스로 인생을 파멸로 몰고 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극히 작은 죄에도 아무리 사소하게 여기지는 그런 죄라 할지라도 민감하게 해야 할, 민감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작은 죄가 그 사람의 인생을 파멸로 이끄는 출발점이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작은 죄에 대해서는 놀라울 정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사람들 사이에 하는 거짓말이나 작은 이익을 위하여서 부정한 방법을 사용하는 것들, 작은 액수의 도박을 하는 사람들, 순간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거짓말로 남을 속이는 것과 같은 죄를 짓고서는 그것쯤이야 어때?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바로 그러한 아주 작은 죄부터, 그런 사소한 죄부터 조심해야 합니다. 작은 죄는 그 죄를 감추기 위하여서 또 다른 죄를 짓도록 만들고, 그러다 보면 그러한 범죄 행위가 습관이 되어 죄에 대해 무감각해짐으로 마침내는 돌이킬 수 없는 흉악한 죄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들에게 혹 지극히 작은 죄라도 있다면 당장 회개하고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단호하게 그런 죄에서, 작은 죄에서라도 떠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죄가 여러분의 인생을 멸망으로 인도할 수도 있습니다. 죄에는 작은 죄, 큰 죄가 따로 없습니다. 단지 사람을 멸망으로 인도하는 죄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그냥 넘어가는 지극히 작은 죄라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멀리함으로 자신의 인생을 멸망에서 구원하는 지혜로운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시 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진영의 정결을 유지하기 위해 유출증이 있는 자도 진 밖으로 내어보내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나병과 마찬가지로 유출병도 그 의식법상 부정한 것으로 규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유출증도 부정한 것으로 여기신 것은 이 나병처럼 전염성은 없지만 이 유출증의 특성 또한 죄의 특성과 아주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유출증은 성병으로 인해서 몸에서 피나 고름 또는 정액 등의 분비물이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유출증은 다른 사람이 모르는 사이에 은밀하게 진행된다라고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유출증의 특성은 죄가 가지는 은밀성이라고 하는 특성과 일맥상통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죄를 다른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은밀한 곳에서 짓기 마련이며 또한 죄를 지은 후에도 누구에게도 말하지도 않고 감추려고 하기 마련입니다. 이처럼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곳에서 은밀하게 행해지고 지은 후에는 그 남이 알기 어려운 죄의 그 은밀성은 바로 사람들로 하여금 반복해서 죄를 짓게 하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그러나 그런 죄의 은밀성은 당장은 수치와 형벌을 당하지 않게 할지 모르지만 결국은 반복되는 그 죄를 통하여서 자신을 돌이킬 수 없는 파멸로 몰고 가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처음부터, 처음부터 죄를 짓지 않는 것이 가장 좋지만 우리가 연약하여서 죄를 지었을 때에는 속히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요청됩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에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면 당장, 비록 당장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수치를 당하고 징벌을 받을지 모르지만 순간의 수치와 징벌이 자신의 인생을 돌이킬 수 없는 멸망에서 벗어나게 한다는 것을 생각하면 그것보다도 더 현명한 행동도 없는 겁니다. 특별히 성도들은 죄를 지었을 때에 비록 사람이 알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회개해야만 합니다. 유한한 사람이 모른다 할지라도 전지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무리 은밀한 죄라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사람 앞이든 하나님 앞이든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한다는 것은 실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죄가 가져올 무서운 심판과 그로 인한 영원한 수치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러므로 범죄하였을 때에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함으로 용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회개함으로 찾아오는 수치는 잠깐이지만 대신 영원한 마음의 평화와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찾아오는 수치는 영원하며 그로 인해 받는 고통 또한 영원한 것임을 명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시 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 밖으로 내보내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진영의 정결을 유지하기 위함과 동시에 부정으로 상징되는 죄에 대한 징벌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일반적으로 징벌이라고 하면 때린다거나 감옥에 가둔다거나 벌금을 내게 하는 것이 마땅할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신체적, 경제적 고통을 주지 않고 단지 진 밖으로 나가게 하셨습니다. 도대체 이것이 어떻게 해서 부정한 자에 대한 징벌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진 밖으로 추방시키는 것은, 그 진 밖으로 내보내는 것은 때리거나 감옥에 가두거나 벌금을 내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징벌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거하신 그 진 밖으로 추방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축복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들은 그들을 해하려는 무서운 짐승들과 강도들이 들끓는 그 진박 광야에서 공포와 두려움에 떨면서 스스로의 힘으로 자신의 삶을 지켜야 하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말 겁니다. 그러니 그것보다 더 크고 더 엄중한 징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모든 성도들에게 가장 두려운 것은 물질을 잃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을 잃는 것도 아닙니다. 권력이나 명예를 잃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겁니다. 그 순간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누렸던 평안과 기쁨과 모든 축복을 다 잃게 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해하려고 우는 사자와 같이 돌아다니는 그 원수마귀 앞에서 지금까지 우리로 하여금 안전하게 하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지 못하고 연약한 모습으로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마귀에게 정복을 당하여 그와 함께 멸망으로 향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성도들이 매일의 바쁜 삶에 정신을 빼앗겨서 정작 중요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노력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매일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과 관계가 단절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바로 그 길만이 이 험악한 세상에서 실패하지 않고 안전한 삶을 살며 최종 목적지인 천국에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늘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주신 것처럼 지극히 작은 죄부터 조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작은 죄는 그 죄를 감추기 위하여서 또 다른 죄를 짓도록 만든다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면 범죄 행위가 습관이 되고 죄가 무감각해짐으로 돌이킬 수 없는 흉악한 죄인이 된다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지극히 작은 자라도 당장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단호하게 그런 죄에서 떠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작은 죄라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멀리함으로 자신의 인생을 멸망에서 구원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죄를 지었을 때에 죄를 고백하고 용서하면 당장은 사람들 앞에서 수치를 당하고 징벌을 받을지 모르지만 그것은 순간의 수치와 징벌임을 아버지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말미암아 저희들 언제나 저희들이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 수 있는 귀한 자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회개함으로 찾아오는 하나님의 그 은혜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수치는 잠깐이지만 영원한 마음의 평화와 기쁨을 얻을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에게 가장 두려운 것은 물질을 잃는 것, 건강을 잃는 것, 권력이나 명예를 잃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매일의 삶 속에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관계가 단절되지 않도록 열심을 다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서 저희들 이 세상 속에서 실패하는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천국에 도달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며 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의 머리가 되어 주시고 우리 가정의 아버지 안전한 울타리가 되어 주셔서 늘 주님 안에 거하는 가운데에 가장 안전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가정들, 귀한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연약한 가운데 있는 영혼들, 지금은 연약한 상황이지만, 지금은 힘든 상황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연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완벽한 치유를 통하여서 회복시켜 주실 것임을 끝까지 믿고 나아가는 귀한 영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강건함을 주신 가운데에 이들이 다시 한번 주님의 귀한 사명 감당하는 주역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이들의 치유와 회복이 산 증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러므로 이 작은 어려움과 이 상황들로 인하여서 불평불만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원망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치유하실 그날을 기대하면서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랜 전통이 있는 교회이기는 하지만 너무나도 미약하고 부족한 가운데에, 정체된 가운데에 이 교회가 지금 운영되어지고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교회를 통하여서 미래를 보게 하여 주시고 소망을 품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맡기시는 귀한 사명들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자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무장하고 준비가 되어져서 우리 하나님께서 사용하고자 하실 때에 준비되지 않아서 쓰임받지 못하는 영혼들 생겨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늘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되고 순종과 충성으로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져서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로 채워진 귀하고 복된 아버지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교회에 악한 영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제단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부흥의 주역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떠나있던 영혼들, 주님과의 관계가 단절됐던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여러 가지 모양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신앙생활을 소홀히 했던 영혼들, 그들 모두를 일깨워 주시고 이 제단으로 이끌어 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들으며 예배하며 영과 육이 회복이 되어지고 귀한 역사에 쓰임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종을 중심으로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자리가 더욱더 풍성히 채워지는 귀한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주변 이웃들에게 마음껏 베풀고 섬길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소외된 영혼들, 그들의 고통을 싸매어주고 필요를 채워주며 주의 사랑을 전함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귀한 교회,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